안녕하세요, 지입차 파트너 시청자 여러분, 이태권 실장입니다. 우와, 진짜 오랜만에 대포 배터리 들어왔습니다. 아침 8시 배터리를 상차를 하고 있고요. 이거 싣고 김포로 갑니다. 이거 상당히 많이 무거워요. 20톤 600. 그냥 거의 뭐 21톤 생각하면 됩니다. 대신에 이제 낮게 깔려가지고 짐은 깔끔하고 좋죠. 단지 무겁다 뿐입니다. 상차 끝. 둘, 넷, 여섯, 여덟, 열, 16개. 오케이. 출발을 해보자. 출발을. 으쌰 으쌰. 송장은 사장님께서 먼저 주셨어요. 그래가지고 출발하면 되고, 여기는 가봤던 곳이기 때문에 마음 편하게 가겠습니다. 아, 뭐야, 한 세네 번 가본 것 같네요. 한 3번? 오늘이 내가 가면 한 4번째 되는 것 같습니다. 와, 이거 춥다 추워 진짜. 오랜만에 무겁게 싣고 가네요. 20톤 687인가? 거의 뭐 21톤 생각하면 돼요. 핸들이 고장난 18톤 트럭. <laughs> 자, 오늘 또 무겁게 싣고 가니까 핸들 조심히 운전해 볼게요.
올라가면서 조금 씻고 밥 먹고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12시 도착이니까 1시 도착을 목표로 가보도록 할게요. 자자, 잠도 잤고 상차도 빨리 했고, 저기 딱 들어가면 거의 제가 한 네 번째 정도 되거든요. 왜 그러냐면 마당에 미리 이제 고정차들, 자주 들어오는 고정차들이 한 3대 정도 있더라고요. 이게 조그만 차들 말고 큰 차들 중에 그 차들이 먼저 상차를 하고 나가고요. 그 다음에 제가 상차를 합니다. 그러면 항상 비슷하더라고요, 순번이. 오케이, 내가 나가면서 트레일러 너가 나오고, 아니, 너가 들어오고. 이제 코너 꺾는 데서 조금 했으니까 좋았어. 단풍도 이쁘게 들었고 안개도 자욱하게 꼈고, 가을 냄새, 겨울 냄새 확 난다 진짜. 후! 강일 IC, 그리고 저기 어디야, 한남? 아무튼 저기 이렇게 여의도 이렇게 거쳐가지고 서울 강변도로 따라서 열심히 달려왔습니다. 뭐 점심시간이어가지고 생각보다 안 막혔는데 강일 IC에서 춘천 쪽으로 빠지는 그쪽에 차가 많아서 조금 막혔고, 그리고 오다가 63빌딩 아래쪽에서 접촉사고가 있었어요. 접촉사고라고 그래야 되나? 좀 사고가 크게 나긴 했던데, 아무튼 그 사고 때문에 조금 막혔습니다. 그래도 빨리 왔어요. 한 20분 정도 늦춰졌네. 으이씨야, 나도 배고프다. 이거 내리고 오늘 밥 먹어야겠다. 아이고, 여러분은 식사하셨습니까? 이야, 차를 어디다가 대고 놀아볼까? 하차하고 차 대고 밥 먹어야 되는데. 도착, 도착, 도착. 하차지 도착했습니다. 대구에서 20톤 680, 거의 21톤을 싣고 김포 배터리 총판으로 왔어요. 이야, 이쪽 오른쪽인데 대신 택배가 보이고, 이 전신주 옆에. 오케이. 차를 이걸 이렇게 세워놨어. 우와. 차를 세워놔서 이거 가지를 못하네. 이씨. 지나갈 수가 없어요. 갈 수 있나? 우와, 이씨. 지나갈 수 있나?
아유, 이씨. 차를 씨발. 아이 씨발. 같이 되어가지고. 아유 이씨. 차를 거지같이 대놔가지고 이씨. 그죠? 에이. 안녕하세요. 차를 아이, 차를 거지같이 대놨는데 배터리 총판차네. 아이, 뭐라고 할 수도 없고. <laughs> 아이, 뭐라고 할 수가 없잖아. <laughs> 미치겠다. 자, 들어오자마자 바로 하차를 합니다. 에이, 총판차였어. 에이.
자, 엄청 빠르게 하차를 끝냈습니다. 으쌰, 하차가 끝나버렸고, 나는 이제 밥을 먹어야 되겠고, 밥을 어디 가서 먹을고,
엠피온 하이패스입니다. 화물 하이패스 차로를 제한속도 이하로 진입하시기 바랍니다. 후불카드입니다.
이렇게 검찰 소환.
차를 빼놓고 한쪽에서 쉬어야 되는데 여기다가 좀 빼놔야겠다. 차를 댈 때 대놓을 데가 없네.
300m 앞 김포 한강신도시 고가차도 진입입니다.
자, 배터리 하차하고 다음 상차지 시흥이죠. 시흥인가? 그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약 한 35km 정도 공차거리가 발생이 됐고요. 그래, 김포에서 일 안 나올 줄 알았어. 이동해야지. 인천 아니면은 이쪽으로 이동했었어야 돼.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도 가까운 데로, 생각보다 가까운 데로 이동을 하네요. 김포에서 빠져나가서 시흥에서 물건 실어서 이천 터미널 갔다가 이천 터미널에서 대구 터미널로 갑니다. 자, 만약에 그러면 안 되겠지만 만약에 이천 터미널에서 회차를 당한다. 그러면 저는 바로 집으로 퇴근할 겁니다. 내일 뭐 하루 쉬지 뭐. <laughs> 아, 근데 그럴 일은 조금 없을 것 같긴 한데.
아, 이거 또 안 올라가네 이거. 에이, 이것도 한번 수리해야겠다. 진짜 한 달에 한 30만원에서 한 50만원 정도는 차 이것저것 수리하는데 돈 들어가는 것 같아요.
진출하십시오.
지금 제가 이거 중고차로 가지고 와서 지금 한 7개월째 타고 있는데, 맞나? 5, 6, 7, 8, 9, 10, 11. 7개월째 이제 타고 있는데, 큼직큼직한 거는 고장이 안 나는데, 이런 자잘구리한 것들은 조금씩 미리 예방 차원에서 수리를 하니까 한 달에 한 평균 40만원 정도 차량 수리비로 들어가는 것 같아요. 이렇게 자잘자잘하게 예방 정비 해놓으면 또한 몇 년간은 정비를 안 해도 되겠죠.
좌회전입니다.
차가 아무래도 21년식이다 보니까 예방 정비를 조금씩 해야 됩니다. 소모품들 갈아주고 그래야죠. 여기 WD-40이랑 뭐 구리스 이런 거 뿌렸을 때는 좀 잘 올라가는데 그것도 며칠 안 가네요.
600m 앞에 시속 80km 구간 단속 시작 지점입니다.
이거는 합류를 할 수가 없잖아. 저 앞에 가서 들어가야겠다. 뭐 길 막고 서 있기는 좀 그렇잖아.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자, 일단 다음 상차지로 가보자고. 6시 배차라서 천천히 들어가도 됩니다. 왔다. 잘못 들어왔으면은 저기 마을길로 해가지고 차 또 베릴 뻔했다. 여기 한번 와봤던 곳인데 그때는 이게 잘못 와가지고 뒷길로 왔었거든요. 오늘은 주민센터를 찍고 왔는데도 불구하고 조금 찾기가 방금 어려웠어요. 그래서 한 바퀴 유턴을 했네. 이쪽 어딘데? 으쌰. 여기거든요. 우야.
오케이, 여기서 주황색에서 오른쪽으로 꺾어서 나가야 된다. 확인. 이렇게 들어와야 되는 게 맞거든요. 여기 방금 들어오는 길도 차들끼리 마주치고 이러면은 조금 복잡한데, 와, 저번에 여기 이 길로 알려줬어요. 이 길로. 절로 왔거든. 진짜 개 힘들었어요. 1톤 차들 겨우 올 수 있는 곳인데, 아, 그래도 오늘은 다행히 무사히 왔다. 저기서 이렇게 오는 게 저기 절로 들어가야겠다. 아이고, 그래도 무사히 왔어. 반갑다. 그래도 한번 헤맸지만 무사히 왔습니다. 워메 내 꼬리야. 한번 잘못 들어오면 이런다께. 아, 따 힘들다 힘들어. <laughs> 씨. 안에는 또 넓어요 또. 아, 정말 들어오는 데가 좁고 안에는 또 넓어 또. 아, 나 편의점에서 뭐 좀 사올걸. 나가지도 못하네. 그때 이쪽에다 세워놨었던 것 같은데 오늘 뒤에 따라서 여기다 세워놔 볼게요. 저번에는 저쪽에다 세워놨었거든요. 빵구 한번 껴주고. 아이고, 내 쓰레기들도 버리고 좀. 에라 모르겠다. 여기가 맞는 건지 저기가 맞는 건지 한쪽 방향으로 세워놓지 뭐. 안에는 이렇게 넓은데 찾아오는 게 너무 좁아서.
세차를 한번 해야 되겠다. 오늘 11월 말, 11월 달에는 세차를 한번 깨끗하게 해주고, 오케이. 자, 택배 상차를 하고 있어요. 상차를 하고 있는데 또 저희 사장님께서 다음 주부터 이제 일을 시작을 하시거든요. 근데 이것저것 조금 준비를 많이 하셨나 봐요. 그 준비를 하시면서 제 것까지 이렇게 사서 여기 이천 세타까지 직접 가져다 주러 또 만나러 오셨어요. 감사드리고 잘 쓰고 잘 먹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안전운전? 요거는 조금 운전하면서 잠 안 오게 하는 약간 몬스터 같은 그런 음료 같아요. 아니, 그런 약인 것 같아요. 핫식스나 레드불이나 뭐 그런 약인 것 같고. 오, 이거 장갑도 또 주셨는데, 이거 뭐 무찌다 장갑? 이거 유명하신 그 우리 유튜버 한 분 계시죠? 그분이 쓰는 장갑인 것 같아요. 오, 근데 장갑이 약간 고무장갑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오, 느낌이 신기해. 약간 고무장갑? 그런 느낌이고, 또 제가 영상에서 그 우리 바 <laughs> 깔깔이 바 손으로 이렇게 마는 거 보시고 사장님 사시면서 제 것도 같이 샀다고 또 이렇게 주셨네요. 감사합니다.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한 번도 안 해봤는데 한번 해봐야겠다 이렇게. 자, 아무튼 이제 저희 사장님 다음 주부터 일 시작하시는데 기대 반 걱정 반 뭐 이렇게 되실 거고, 또 아까 전화통화로 오늘 계약하신 분 이렇게 또 통화했는데 많은 걱정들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근데 그 마음 제가 잘 알죠. 똑같은 마음을 가졌었고 고민도 했었고 걱정도 했었고 그랬기 때문에 일이 시작되고 차를 받기 전까지는 그런 고민들이 많이 되실 거예요. 걱정도 되시고. 근데 막상 이제 일 시작해 보시면 괜한 걱정이었구나 라는 거를 알게 되실 겁니다. 자, 저는 또 상차 중이니까 상차가 끝나면 안전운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아.